네, 진행을 맡은 테드입니다.
아브락사스입니다.
네, 이 회차 사역 중인 깜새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커먼, 오늘도 옷도 다 시커멓게 입었는데 저는 화면에 안 나오니까 뭐 그렇다.
어, 저 녀석은 지금 입술 위와 밑까지 시커멓습니다.
아, 수염 이거 한번 정리한 거예요.
수염 뭐 이렇게 많이 기른 거야? 어, 산적 씨.
정리한 겁니다. 여러분한테 안 보이니까 뭐 여러분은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달에는 장비가 되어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이상 기르면은 저거 안 돼서 지금 이 길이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수염 기르는 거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으세요?
아우, 산적.
음, 네, 뭐라 하지 않습니다.
음, 역시 투디 여자친구라.
궁금하시면 만져봐도 돼요.
아우, 징그러.
여러분, 남자도 털을 한번 길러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수재야, 쟤 지금 진상 떨고 있어. 어떡해.
가까이서 얘기하면 좀 찢어질 것 같아요.
아, 수재야, 쟤 진상 떨고 있어. 어떡하냐. 아, 저 씨.
네, 수제랑 앙숙이기 때문에.
누가요?
<laughs> 아, 수제 쿠키님이라고 저번에 이제 간호사 하시는 분,
네네. 아, 야, 누군지는 아는데.
음.
어차피 거의 고정인데 오늘은 그 지금 친척의 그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뭐 이제 지금 지방에 내려가셔가지고 오늘 녹화에 참여 못했습니다.
음.
수재랑 디케가 잘린 건 아니고요. 둘이 오늘 조금 바빠가지고 못 나왔습니다.
네, 네.
양해 바랍니다.
잘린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사람 막 다 자르고 막 그러지 않습니다.
다 잘라왔으면서. <laughs>
이름 세 번 부르면 잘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수제 쿠키, 수제 쿠키, 수제 쿠키 이러면 잘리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방송 갑시다.
자, 오늘 소개할 방송은요, 요겁니다. 임용한?
음흠, 음, 음흠,
임용한 이세환의 비디오 가게. 어, 이거 일단 뒤에 일단 아저씨들도 약간 아재고, 뒤에 배경도 좀 아재고, 약간 아재 느낌이 물씬 나는데, 여기서 에피소드를 좀 보실까요?
음, 그렇지. 음, 어,
뭐, 삼국지가 있고요, 스파르타쿠스가 있고요, 베트남 전쟁, 햄버거 힐, 풀 메탈 자켓.
어허. 삼국지도 되게 재밌었고, 어, 매일 잘 만들어졌다는 베트남 전쟁 영화들이 많이 좀 다루어졌고,
음, 주로 전쟁 영화 에피소드가 많네요.
그러게? 다 전쟁 영화네?
어, 어, 다 전쟁 영화 에피소드만 있어.
사람들? 이 사람들 그 약간 그런 밀덕 같은 느낌인가?
밀덕?
아우, 추론 더 해봐, 해봐. 좋아, 좋아. <laughs>
약간, 약간 치고받고 싸우는 거 좋아하는 그런 아재 스타일로 보이네요.
어허.
어.
자, 추론 대단한데.
여기서.
음,
여기서 지금 오늘 가져오신 방송이 플래툰 편이라고 들었거든요.
어허.
자, 한번 방송 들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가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면 여기 한 분 임용환 박사님 목소리가 헤비조 조일동 박사님 목소리하고 톤하고 되게 비슷해요.
플래툰. 요거 가기 전에 여러분 항상 저희가 부탁드리는 청취자 여러분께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말투도 그렇고.
강의하시는 분들 다 그렇게 목소리가 닮는 건가요?
마음이 되겠습니다.
어투가?
이따 얘기하죠, 이따.
자, 오늘도 임용환 교수님과 함께 이
방송 듣고.
네.
플래툰 좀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이 플래툰이란 영화가 이 이제까지 나왔던, 그러니까 이 플래툰 영화 이전에 나왔던 종래 베트남전을 다룬 영화하고는 좀 달랐죠?
뭐 플래툰에 관한 평가를 보면 뭐 한 전쟁 영화의 패러다임을 바꾼 영화다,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 사실 플래툰이 처음은 아니죠.
그렇죠. 예.
<laughs> 다만 월남전이라는 것이 누구에게나 기억하기 싫은, 심지어 사실은 베트남 사람들조차도 기억하기 싫은.
아, 예. 네. 그렇죠. 아, 아니, 심지어가 아니라 제가 생각하기엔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기억하기 싫은 전쟁이 아닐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전쟁의 이야기가 그야말로 정글 속에 묻혀져 있었는데, 베트남 전쟁을 어떤 실상을 정말 적나라, 적나라하게 아니면 사실 담담해도 충격적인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베트남 전쟁의 어떤 본 모습을 보였다.
네.
그래서 이제 플래툰이 세계적인 충격을 줬고
네.
미국 사회에서도 굉장한 충격을 줬던 영화죠.
그 당시 미국 그 평론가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진솔한 시각으로 월남전에 메슬된 영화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어, 이게, 이게 이 플래툰이 나오기 전까지 이제 헐리우드에서 만들었던 베트남전 영화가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몇 가지 한번 짚어보면 존 웨인 주연의 그린벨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프란시스 포드 코폴라가 만들었던 지옥의 묵시록, 마틴 스콜세이지의 디어 헌터,
플래툰 마지막 장면입니다. 플래툰 마지막 장면. 네.
맞아.
그다음에 우리나 우리가 기억하는 영원한
그거 하나로 상 받았잖아.
네.
B급 스타 척 노리스의 이제 미싱 인 액션 시리즈가 있었고요.
그 팔 벌리는 거 하나로.
그다음에 이제 테드 코체프 감독이라고 지옥의 칠 인이라는 영화를 만들었는데, 이분이 지옥의 칠 인을 만들고 나서 바로 만든 게 람보 원입니다. 람보 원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베트남전에 갔다 온 병사의
일단, 일단 첫 번째 추측으로 한 분은 교수님이라고 했어요.
응.
네네.
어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둘 중에 한 분이 역사학자거나 아니면은 전쟁사 관련해갖고 좀 식견이 있으신 분 같아요.
응. 어. 어, 어떻게?
약간 일단 지금 나와 있는 요 에피소드들을 보시면
응. 어, 어.
그렇죠.
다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어.
아프리카, 유럽, 중동, 월남, 네, 그렇습니다.
어.
일본.
일본까지 있네?
음.
사무라이, 뭐, 황야의 칠 위는 이건 미국 영화 아닙니까?
음.
뭐, 어쨌든 그렇고.
어, 칠 인 사무라이를 각색한 거죠.
어.
어. 이게 다, 이게 다 전쟁사거든요, 지금.
그렇지. 음. 자, 한마디로 이렇게 나온 것을 정리해 줄게. 하면 돼. 이게 원래 국방티비에 <laughs>
어? <laughs> 국방티비요? 국방티비가, 아, 그, 그 케이티비는 국회티비죠.
어, 국방티비에 토크멘터리라는 방송이 있는데
국회. 어, 내무반에서 들어준 거예요?
네.
<laughs>
거기에 이 두 분이 그 방송을 진행하시는 분이거든. 그런데 거기서 이 영화 이야기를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어. 음.
그 토크멘터리에서 전쟁사 뭐 이런 것을 하는 방송인데 영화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재밌으니까 어, 요것만 가지고 방송을 따로 해볼까 하면서 팟캐스트를 딱 가지고 나.
음. 음. 아. 지금 로고를 보시면은 여기 위드팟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음, 어,
요 위드팟이라는 게 뭐냐면 팟빵 오리지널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팟빵 오리지널이 팟빵 오리지널 다 내리고 나서 지금 새로 그 지원하는 팟캐스트 같은 경우는 요 위드팟을 살짝 밑에 잘 안 보이게 붙였어요.
음, 위드팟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
어, 위드팟. 요거는 지금 팟빵에서 지원을 받고 지금 진행되는 방송입니다.
음. 엄청나게 질이 좋고, 아, 영화 안 쓰려니까 되게 어렵네. <laughs> 여튼 방송 소개 잠깐 드리면은, 어, 임용환 역사학자 그리고 전쟁 전문 역사학자.
음, 역시. 어,
어, 어, 어, 그, 그런 책도 많이 쓰셨고 한국역사고전연구소 소장이시고, 이세환 씨는 기자야.
전쟁사 전문이시군요.
음, 아, 완전히 아재 그,
밀덕 기자. 밀리터리 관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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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한 밀덕 기자. 그러니까 전쟁 쪽에 대해서 너무 빠삭하고 너무 그쪽에 대해서 진짜 디테일함의 끝을 달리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이 역사학자 임용환 씨는 영화도 좋아해.
음, 어. 아니, 골목 상권에 이렇게 큰 기업이 들어왔어. <laughs> 팟캐스트 골목 상권에.
<laughs>
공기업이 들어왔죠, 공기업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야. 이걸 그 처음에는 이거를 가지고 온 이유가 오늘 디케이도 안 나오고 하니까 영화 이야기를 내가 해봐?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쑥 돌리고 있었는데, 뭐 역사? 영화? 어, 이 뭐지? 하면서 하나를 듣기 시작했는데, 이거 지금 전, 정주행 다 완료를 했고, 어, 이게 듣기 시작하면 방송이 끊임이, 끊을 수가 없어.
음,
계속 듣게 돼.
어, 어,
처음에는, 처음에 좀 자리 안 잡힐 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 이제 자리가 잡히면서 처음에 이제 영화 배경에 대한 이야기, 감독도 까기도 하고 그 영화의 뒷이야기 이런 것들도 막 하다가 그 당시에 얽혀졌던 실제 역사와 그게 어떻게 영화에 반영이 됐는가, 그것들을 이렇게 풀어서 막 비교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아, 내가 오죽했으면 국방티비를 검색해봤겠냐.
음, 음. 원래 그렇게, 원래 그렇게 밀덕이었나?
<laughs> 아니?
역사는 좋아했지만.
어, 나 역사는 좋아했지만 영화도 잘 모르고 군대도 안 갔고 밀리터리 잘 모르고 완전히 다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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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히 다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또, 또 깊이를 되게 깊이 있게 가져가는데도 불구하고 나 같은 초보자가 잘 알아듣기 쉽게 설명을 해주더라고.
음,
뭐 예를 들면은 플래툰이라는 영화는 당시에 고증이 엄청나게 완벽했던 영화다라고 하면서 보면은 그 하이바에 헬멧에 칫솔을 꽂고 다니는데, 칫솔을 꽂고 다니던 게 당시에 그 그때 군인들이 다 그렇게 꽂고 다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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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총기 손질을 하기 위해서.
음.
음.
아,
어, 그런 것들 이야기. 그 다음에 그 베트남 전에 왜 베트남 전이 어떻게 진행됐고 했던 그런 얘기, 이런 역사 이야기들, 딱 알아야 될 이야기들 뿐만 아니라 그 플래툰의 그 일라이아스가, 일라이아스지 죽는 사람이 이렇게 팔 벌리면서 죽잖아.
네네.
그 장면이 사실은 애드립이었다는 거.
네.
뭐 이런 영화 뒷이야기.
어, 어,
이때 감독이 이 영화 배우들을 베트남으로 데려갔을 때는 그냥 뭐 약간 좀 여유 있게 갔다 오자라고 데리고 갔는데 실제 군 <laughs> 생활을 시키고 시리얼을 먹이고 <laughs> 이렇게 영화를 찍었다는 이야기, 훈련을 시키고 해가지고 막 그런 뒷이야기까지 풀어가면서 하는데
어, 어,
지금 같은 소송감인 이야기네요.
너무 재밌어. 어, 너무너무 재밌어. 어, 그래서 그래도 플래툰 같은 경우는 칭찬을 많이 받았는데 나중에 어, 그 풀메탈 자켓이나 이런 쪽에 대해서는 감독의 욕도 진짜 제대로 막 하면서
음,
음.
끊임없이 욕을 해가면서 그래도 여기에 대해서 비춰진 음, 시사점이나 배워야 될 점이나 아쉬운 점이나 또 발전돼야 될 이런 상황들까지도 이야기 잘 풀어내고, 아, 이번에 삼국 시리즈가 나오고 있는데 삼국지도 막 나 덕, 나 덕후야 막 이런 걸 내세우는 게 아니라 아, 쉽게 쉽게 설명해주면서 너무 재밌어.
음, 음, 음,
어, 이거 진짜 괜찮아.
아, 그러면 삼국지는 어떤 영화를, 아, 아.
적백대전 이번에 나온 거 그거 얘기를 해주고.
음,
근데 요거 조금 아쉬운 게 하나 있는 게 뭐냐면은, 아, 영화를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음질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소리가 전체적으로 작아.
아,
근데 소리가 전체적으로 작아서 볼륨을 소리를 좀 키워서 듣기 시작하면은 어, 고음을 죽이지 않았어.
음, 음,
나 같은 사람들이 있으면 그 음을 좀 깎아줘야 되는데 그
음,
음, 음,
고음이 귀를 딱 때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이 약간 불편함이 있어. 그러니까 아까 형님이 이야기하셨다시피 길거리 다니면서 듣기가 좀 힘들어.
네네네.
소리를 높이면 귀가 아프고 소리를 낮추면은 잡음 때문에
음,
안 들리고.
어, 소리 안 들리고. 근데 조용한 공간에서 듣기에는 상관이 없고, 어, 그런 점이 있더라고.
음, 음,
아, 에이비님도 그러면 주로 이렇게 귀, 이어폰이나 헤드폰으로 들으시는 거예요?
거의 백 퍼센트 헤드폰, 어, 이어폰으로 듣죠.
그죠.
음,
그래서 그, 제작하시는 분들 그거 진짜 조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어폰으로 들었을 때 이렇게 안 들리거나 이렇게 좀 조절이 안 되면 좀 야외나 이런 데서 힘듭니다.
음, 음.
음. 확실히 제작자들한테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 음질 같은 경우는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돼요.
내가 특히 테드가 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죠.
아,
<laughs> 아하.
그 옛날에 비하면, 옛날에 비하면 정말 괜찮은 거야, 옛날에 비하면. 그 옛날에도 술 먹고 들어왔잖아요.
아, 그렇죠.
진짜, 진짜 옛날에 비하면 그만큼 웃을 일이 적어지긴 한 것 같은데.
저 계속, 계속 술을 안 먹고 있어요.
<laughs> 끝나고 먹습니다. 끝나고. 끝나고 두, 네, 끝나고 두 병씩 먹고 가요.
아, 오늘, 오늘도
<laughs> 반주로 두 병씩 먹습니다.
소주를요?
네.
어, 대단하시네.
빨간 뚜껑으로. <laughs> 반주로 두 병씩.
대단하시네. 담배를 안 태우셔서 간이 조금 괜찮으신 건가?
한 시간 안에 끝냅니다.
두 병을.
한 시간에 두 병이면 전 그 다음날 출근 못 합니다.
<laughs>
어? 한 병씩 드시잖아요. 그래도 한 병씩 드셨던 것 같은데.
아유, 그, 그 다음날 이제 기어서는 출근을 하는 건데 두 병이면은 출근 못 합니다.
어. 어.
제 나이 대보세요.
<laughs>
자, 여튼 국방티비에 이렇게 좋은 프로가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요거를 잘 끄집어낸 기획, 아, 이 팟빵이 기획을 한 건가 어떤가 모르겠어.
글쎄요.
아, 너무 아, 프로그램이 정말 괜찮은 걸 하나 찾았다.
음.
어, 이거는 계속 구독할 것이다.
음,
음.
아쉬운 거는 나는 아이튠즈를 통해서 항상 방송을 듣는데 이걸 들으려면은 팟빵을 구독을 시켜야 된다.
음. 아, 그러니까 팟빵에만 올라와 있는 방송이 좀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조금 짜증이 나요.
<laughs> 어, 어, 짜증나.
음.
어, 그렇습니다.
음, 이거는 분량이 제법 길던데요. 한 에피소드당.
그렇진 않은데?
아, 그래요?
응.
어,
사십 분? 사십 분 정도고, 자주, 그, 요즘에, 음, 예.
어, 그러면 뭐. 아, 세 편으로 돼 있어서 제가 길게 느꼈군요.
한 번, 하루 매일 올려서 한 세 편을 연속으로 올리고, 한 또 며칠 있다가 세 편 연속으로 올리고, 자주 올리는 편이에요. 어, 엄청 자주 올리는 편.
어, 야, 요 템포를 유지하시면 좋겠는데, 이게 쉽지 않을 텐데.
아, 이게 거의 날짜가 촘촘하네요.
촘촘하네요, 정말. 구월 거만 벌써 몇 개예요, 이야.
이분들 말빨이, 말이 끊어지지가 않아.
음.
말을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이야기하는데 말 끊어짐이 없어. 완전히 일동 형님이야.
자, 댓글 한번 볼까요? 댓글.
응,
댓글 보시면은, 뭐, 댓글도 많이 달려있네요.
응.
어, 이 정도 댓글이 달릴 정도면은 인기가 상당히 많은 건데?
네.
어, 나도 이걸 이렇게 늦게 발견했다는 게 신기해. 너무 재밌어.
음, 샤를 세원의 아방궁? <laughs>
<laughs>
음, 어, 이, 이 사람들의 그 관심이 좀,
댓글에도 사진까지 올리신 거 보니까 이거 제법, 네.
정성들이 있어.
음,
그러니까 들으신 분들도 되게 좋으셨나 봐요. 저렇게 공들여서 댓글 다신 거 보면.
음.
월화 수목 방송 업데이트, 어, 팔월부터.
그리고
아, 이 정도면 이거 정말 나라에서 혹시 돈을 대줘서 하는 건 아닌가 이런 의심도 드네요.
순위가 백십이 정도인데 이 정도로 하면은 계속
예.
특히, 특히 밀덕들이 상당히 또 참 많어.
아마 상승세일 것 같은데.
어, 밀리터리 부분은 좀 본능을 자극하는 부분이 있고, 이런 분들이 암, 어, 섭섭하지 않게 재밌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방송.
음, 음,
PODTUBE도 이렇게 좀 자주 올리면 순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닌가?
<laughs> 우리도 자극적이어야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 삼 년 됐죠?
되는데.
그 삼 년 해째죠. 이 년 넘었죠.
그런데 지금 몇 회라고요? 요번에가?
<laughs> 오십이 회?
이게 요, 이, 지금 올라간 게 오십이 회 정도인가?
네, 그렇습니다.
어.
이러니까 순위가 낮을 수밖에 없죠. 이게 텐션이 너무 낮아요.
<laughs>
좀 여러분, 네, 열심히 해보세요. 네. 자주 올리시고.
고정하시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 못합니다.
<laughs>
네.
<laughs> 저분은 영화 보셔야 돼요. 야, 보니까 댓글들도 되게 좀 밀덕이 있어.
네.
음,
막 딴지 거는 것도 있고 정보를 주는 것도 있고, 어이구, 막 논문을 쓴 사람도 있다.
음.
야, 완전 댓글로.
음, 네, 흥하시길 빌립니다. 어휴, 후원도 있네요. 네.
어, 어,
후원도 있고. 저는 이제 삼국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네.
어,
최근에 네이버 웹툰에 올라온 만화 중에 아주 재밌게 보는 만화가 있습니다.
응,
톡. 그 삼국지 톡이 여기 삼국지 위주로 나오는데 인터넷이 좀 이렇게 느리지?
어허, 음, 음흠.
좀 각색된 삼국지인가요?
보안 정책에 따라 동영상을.
아, 이게, 이게 <laughs> 여기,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를 인식을 하고 얘가 화면을 앱에서 차단해 버리네요.
<laughs> 아, 야, 네이버에 잘 만들었다.
야,
이렇게 해놓은 데가 몇 군데 있어요. 그 영상 스트리밍을 막, 막아놓은 데가 있어요.
응, 응,
이거를 녹화를 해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그렇겠지.
야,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응.
저는 저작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음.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하여튼
야,
음.
요, 요, 그 삼국지 톡이라는 그 만화 굉장히 재밌습니다.
음,
아, 예.
이 방송 진짜 괜찮은 방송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중간에 끊을 수가 없어요.
아하.
어, 그리고 어, 정말 본격적인 재미가 시작되는 거는 그 머나먼 다리, 아, 지상 최대의 작전. 일, 이화는 조금 약해요. 어, 그 이후로 재미가 보장이 됩니다.
음.
이상입니다.
네, 방송 잘 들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마시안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대마시안 점 컴.